샬롬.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 지난주에 우리 야고보서 1장을 통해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인내하는 것이 믿음이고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 너희들이 믿는다는 거 무엇을 믿느냐에 대한 말씀입니다. 얼마 전입니다. 한 2개월 되었나요? 2개월 안 되었나? 평일에 어떤 분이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저를 좀 만나자고 해서 전도사님을 통해서 만났는데요. 교회에 3억을 헌금하겠다고. 아무도 놀라시는 분이 없네. 뭐 3억 정도야 뭐 3억을 헌금하시겠다고. 그래서 어휴, 왜 3억을 헌금하십니까 하니까 연세가 한 50대, 60대 정도 유산을 받았는데 3억을 헌금하고 싶은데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교회를 원래 안 다니십니까? 하니까 뭐 다른 뭐 어느 교회에 다니셨다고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알겠다고, 감사하다고 하니까 3억을 이제 토요일 날, 평일 날 와서 이제 토요일 날 자기가 갖고 오겠대요. 그래서 갖고 오지 마시고 주일 날 오셔가지고 저기 뒤에 헌금함이 있으니까 헌금함에 넣으시라고. 그리고 장로님과 의논해서 이 헌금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왔다고 제가 말씀드리겠다. 아유, 목사님께 드리면 목사님께서 알아서 좋은데 쓰시지 않겠습니까? 하더라고요. 아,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헌금은 개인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오셔서 직접 드리셔야 된다. 주일날 오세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일날 왔게요? 안 왔게요? <laughs> 그래서 10시 반 돼가 꼭 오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전 또 까먹었어요. 그런데 주일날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나는 거야. 주중에 오셨던 그분이 3억을 들고 헌금하러 오실 것이라는 갑자기 기대감이 싹 들면서 시간이 돼서 10시 반 되고 혹시 어떤 분이 오시면은 그분이겠구나 생각했는데 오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이분이 헌금을 하러 하겠다 하면서 교회마다 이렇게 다니는 것 같기도 같고, 그리고 또 제 반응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가져오시면 좋은 데 쓰겠습니다도 하지 않고 오셔가지고 주님 전에 헌금함에 드리시라고, 개인적으로 받는 것은 아니라고, 그리고 목사가 함부로 헌금을 쓰는 거 아니라고 우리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이 함께 의논해서 하니까 아이고 잘 알지요 하면서 목사님 뭐 이렇게 함부로 쓰시겠어요? 예, 절대 목사가 뭐 이렇게 좋은 데 쓰는 거 아니에요. 의논해서 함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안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기분이 나쁘셨는지. 아니면은 또 그 말을 하면 또 어떤 교회에서는 또 식사를 또 대접하고 이래서 또 그렇게 오셨는 건지, 지난 뒤에 생각해 보니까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왜 이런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생각할까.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교회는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헌금을 많이 드렸다고 해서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때로는 죄송하지만 가난해서 드린 헌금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차별하시는 하나님 아니셔요. 오히려 하나님은 어떻게 차별하시느냐. 우리 탕자의 비유에 보면은 우리가 형의 입장에서는 차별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말씀 아시죠? 그죠? 막 아버지의 재산을, 그죠? 유산도 아버지께서 돌아가시지 않았는데 미리 돌라고 해서, 그리고 가서 자기 마음대로 쓰는데 우리로 표현하면 그죠? 허랑방탕하게 그냥 다 쓰고 돌아왔는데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했다고요? 잔치했어요. 그런데 형으로 봐서는 그게 차별이죠. 왜? 자기는 열심히 일을 했는데 뭐 한 마리도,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잡아준 적이 없는데 우리 아버지는 왜 이렇게 차별하시냐고. 어쩌면은 그 형이 느꼈는 것은 또 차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가 하나님의 별명이 있어요. 고아의 아버지. 그죠? 그리고 과부의 아버지. 그리고 나그네의 아버지. 오늘 찬양 보면은 나그네 된 우리의 인생을 하룻밤 지내는 그런 인생의 비유에서 찬양을 드려, 나그네 같은 인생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본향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너희들이 누군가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교회 안의 차별에 대한 문제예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지금 믿음에 대한 말씀이에요. 너희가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는 것. 그런데 당시에는 아마 차별해서 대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보니까 뒤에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4절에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만일 너희 회당에, 2절이죠. 회당에, 이 당시 아마 회당에서 아직까지 야고보서는 제일 신약 성경 중에 제일 먼저 기록이 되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아직까지 예수 믿는 사람들도 회당에 모이고 또 회당 같은 데서 지금 비유죠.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며, 아마 이 당시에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뭐 이런 경우가 어딨냐, 그죠? 그렇게 생각되지만 과거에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그죠? 양반, 우리가 옛날에 있었던 양반과 종이 있었듯이 과거에는, 그죠? 그 지역의 유지들도 있고 또 귀족들도 있고 또 그에 비해서 노예도 있었겠죠. 그리고 가난한 평민들도 있었겠지요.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예배 드리러 나올 때 교회에서 혹여나 그런 모습이, 야, 우리 지역의 유지님께서 오늘 오셨습니다. 딱 보니까, 야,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야, 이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사실은 당시에 회당에도 최찬이라는 특별석이 있었어요. 특별석. 최찬이라는 특별석이 있었는데 이것은 뭐냐? 당시에 어떻게 해요? 그 지역에 조금 힘 있는 사람들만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나 힘이 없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 앉지도 못했어요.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말씀드린 중세시대에도 여러분 교회 안에 그런 것이 있었어요. 자기 의자를 갖고 와서 자기가 앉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귀족들 잘 사는 사람은 좋은 의자를 갖고 와서 딱 앉고 또 예배 끝나고 갈 때는 그 자리를 자물쇠로 채워놔요. 남들이 못 앉도록. 이것이 지금 생각해 보면 너무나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이 좋은 자리가 어디예요? 어디가 좋은 자리죠? 보니까 제일 뒤에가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이 각도상 앞에 앉으면 목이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그래서 평소에 하늘을 바라보는 연습 많이 하세요. 땅만 자꾸 보지 말고 하늘을 이렇게. 근데 이 앞에 앉으면 목이 아프대요. 그래서 앞에 자리는 우리 목사님은 옛날에 금자리하고 뭐 중간에 자리는 은자리, 제일 마지막 자리는 무슨 자리요? 예, 동자리. 똥자리는 아니고. 근데 요즘 보면 뒤에서 이렇게 하면은 제일, 그래서 우리 교회도 제가 재직 세미나 때 말씀드렸죠. 제일 좋은 제일 뒷자리는 비워두라고 제가 말씀했습니다. 누가 앉아야 됩니까? 교회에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사람, 새신자들이 앉을 수 있도록. 어떤 사람이 앉을 수 있도록요?
그래서 제일 뒷자리는 누구 자리라고요? 예, 가장 소중한, 그죠? 여러분 집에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눈이 다 어디에 집중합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부모님들이 아기가 태어났어요. 누구에게 집중합니까? 아기만 보잖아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와도 여전히 아기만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 당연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당시에는 아마 가난한 사람, 부자 조금은 아직까지 나누어지는 그런 시대에 있으니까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참 이것이 바뀌는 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미국의 역사도 보면 기독교의 나라였잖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백인과 흑인이 어떻게 해요? 한 곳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백인 교회가 있었고 흑인 교회가 있었어요. 버스를 탈 때도 어떻게 해요? 흑인 자리가 있었고 백인 자리가 있었어요. 이것이 참 없앤다는 것이, 이게 사고를 바꾼다는 것이 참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마 야고보서를 안 읽었는 것 같아요. 야고보서만 읽으면 자리 앉는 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 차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는 차별 안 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때론 차별해요. 가정에서도 차별하고요. 지금 많이 없어졌지만 그죠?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잖아요. 그 남자들에 대해서. 저희 할머니도 얼마나 차별했는지. 그 돈이 생기시면 라면 하나 사가지고 그 라면 하나를 딱 이렇게 숨겨놨다가 누구 줘요? 아들을 줘요, 아들을. 근데 그 아들도 누굴 줍니까? 첫째와 둘째만 줘요. 저는 몇째예요? 넷째예요, 넷째. 그러다 저희 누님이, 둘째 누님이 어느 날 갑자기 학교 갔다가, 중학교 이제 다니다가 갔다 왔는데 이게 라면이 보이는 거 한 개 끓였는데 그때 할머니가 들어오셔가 그 끓이는 라면을 어떻게 해요? 엎어버리는 거예요. 어디 네가 이거 라면을 끓여 먹느냐 하면서. 아니 옛날에 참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지금도 그럴 수 있겠지요. 그죠? 여러 가지 내가, 그죠? 아들을 더 좋아하고 뭐 이런, 그것도 눈에 보이는, 눈에 뭐 크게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것도 차별이에요. 물론 차별 안 한다고 저희 집 애들도 그래도 옛날에 밥 주는 것 가지고 차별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밥을 많이 주면 싫어해요. 그래서 밥을 받으면은 딱 보고 자기 밥이 적으면은 좋아해요. 근데 큰 밥그릇을 받은 애가 무슨 말 하느냐면은 왜 차별하느냐고. 똑같이 작게 줘야지. 세상에 이런 차별도 있어요. 우리는 차별 안 한다고 하지만 그것을 또 느끼는 또 사람이 있어요, 때로는. 교회는 또 차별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젊었을 때, 그때는 뭐 이제 목사 되고 이럴 때, 아니 저희 교회에, 그죠? 그 그 동네죠. 그 지역에 국회의원이 등록하셨어요. 근데 저희 목사님이 그 국회의원을 예배 시간에 이제 새신자 이제 인사 보통 하잖아요. 다 일어나세요. 뭐 한 주에도 7명, 8명씩 오시니까 큰 교회니까 오니까 어떻게 해요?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그냥 인사하고 그냥 기도해주고 끝났는데, 그날따라는 또 이분을 소개하네요. 아, 어느 국회의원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셨습니다. 그리고 점심때는 또 그분하고 같이 식사를 해. 아, 이 젊은 목사가 얼마나 화가 나든지. 아니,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이지. 응? 아니, 예배 드리러 왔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지 뭘 소개하느냐고. 가서 따지려고 하다가 <laughs> 그렇게는 못하고 막 그 당시에 화가 막 나가지고, 아니 어떻게 교회 왔는데 누구는 소개하고 누구는 소개하지 않느냐고. 소개하려면 다 같이 소개하든지 아니면 안 해야 되지. 그래서 제가 웬만한 사람 와도 이렇게 소개 안 합니다. 혹시나 이해하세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에요. 너 누가 사람이 왔다고 해서, 물론 어떤 분들은 그것이 예의라고 또 하시는 그것도 맞아요. 그죠? 맞긴 맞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예배자로 서는 거지. 뭐 어디에 모임 가면은 물론 행사할 때 여러분 앞에서 인도하시는 그리고 책임 맡은 사람, 그죠? 순서 맡은 사람 빼고는 그냥 자리에 앉아 있어도 돼요. 그런데 그 특별하게 자리를 만들어 줘야지 뭔가 특별한 것 같고요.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여러분, 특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특별한 존재인데. 근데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그렇게 당시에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기준이 회당의 금가락지. 그 당시에 아마 부자의 그건 것 같아요. 금가락지 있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좋은 자리로 안내할게. <laughs> 그리고 좋은 옷. 요즘 우리가 다 좋은 옷 입었으니까 괜찮지만요, 옛날에는 그랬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처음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당시만 해도 계급이 있었잖아요. 양반, 그리고 어떻게요? 천민의 계급이 있었잖아요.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이야기했지만 7천 그 반이 있어가지고요. 우리나라 사회도 그죠. 포졸, 광대, 고리장, 무당, 기생, 갓바치. 갓바치가 뭔지 아시죠? 그 고무, 그죠? 가죽으로 뭐 만드는 갓바치. 그리고 제일 밑에 사람이 백정. 요 일곱 사람들은 상투도 이렇게 매지 못하고 갓도 못 쓰게 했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150년 전이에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함께 예배 드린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함께 할 수 없는 자리에 함께 한다는 거예요.
사무엘 무어 목사님이 곤당골 교회라는 교회를 세웠어요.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제가 예화를, 워낙 유명한 예화라서 그래요. 거기에 박성춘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 누구냐? 백정이에요. 근데 이분이 전도되어서 나왔는데 이미 그 교회에는 양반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양반들이 갑자기 누가 왔다고 왔는데, 새신자가 왔는데 누가 왔어요? 아니, 저 백정이 왔는 거예요. 뭐 지금이야 전혀 상관없죠. 그런데 당시에는 아직까지 그 계급 문화가 있는 그 그러니까 선교사님한테 따졌는 거예요. 저분이 왜 우리 교회에 왔습니까? 저분을 내어 쉽게 말해서 나가라고 하지 않으면 우리가 나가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런 마음이, 그죠? 워낙 500년 동안, 그죠? 유교 사상에 또 양반 또 평민, 뭐 천민 이런 속에 500년 동안 그렇게 살았으니까 어떻게 저 사람들하고 같이, 저 사람하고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무어 선교사님은 성경적이지 않잖아요. 어디에 성경에, 그죠? 구별해서 그렇게, 물론 당시에는 또 남자 여자 뭐 구별해서 그런 교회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죠? 선교사님이 안 된다. 그건 있을 수 없다. 결국 그분들이 나가서 교회를 따로 만들었어요. 그 교회가 홍문숙골 교회라는 교회. 근데 3년이 지났는데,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백정인 이 분이, 야, 나를 위해서, 아니 저 양반들이 나가는 것을 그냥 보내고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분이 얼마나 전도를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수많은 자기 동료 백정들을 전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 3년이 지났습니다. 그 양반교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점점 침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곤당골 교회는 점점 부흥하는 교회예요. 결국 어떻게 됐냐? 3년 만에 다시 합쳤어요. 어쩌면 이 선교사님이 참 얼마나 고민했겠습니까? 여러분, 개척을 하고 선교를 하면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합니까? 어쩌면은 그저 타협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기 어느 교회 가면은 좀 천민들이 모이는 교회에 있습니다. 그곳으로 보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에요. 말씀 앞에서 말씀대로 나가려면 나가라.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또 교회가 있지요. 여러분 다 아시는 김제의 금산교회라는 교회. 이 교회는 또 교회에 누가 먼저 나왔느냐? 머슴이 나왔어요. 머슴 이자익이라는 분이 먼저 나오고 뒤에 그 집의 주인인 조덕삼이라는 분이 교회에 나왔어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제 교회에 무엇을 뽑습니까? 일꾼을 뽑는데 장로님을 뽑아요. 근데 누가 되었느냐 하면은 머슴인 이자익 이분이 장로님이 되셨어요. 야, 그런데 여러분 가끔 그러다 보면 우리 일꾼 이렇게 뽑을 때 되면 때로는 시험에 들 수도 있잖아요. 내가 그래도 이 교회에서 많이 헌금도 하고 많이 일도 했는데, 아니 저 우리 집에 저 머슴이 먼저 장로가 되고 자기는 떨어졌어요. 근데 이 조덕삼 이 장로님이 뒤에 장로님이 되셨죠. 이 뒤에 이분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앞으로 저는 이자익 장로님을 잘 모셔서 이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멋진. 그리고 뒤에 또 이분이 장로님이 되셔요. 그리고 이 자신의 집에 머슴이었던 이 장로님을 자신의 돈으로 어떻게 해요? 목사님을 만들어요. 공부를 시켜줘요. 그리고 그 목사님을 자기 교회에 또 청빙을 해요. 야, 우리나라에도 정말 이 아름다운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당시의 사고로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온 이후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이 우리가 평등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2000년 전에 여러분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런 부분이 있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말씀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으면, 그 믿음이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믿음이 뭐냐라고. 그 믿음은 바로 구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믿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죄송한데요, 우리가 돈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게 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니면 남들보다 더 똑똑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니면 남들보다 우리가 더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성품이 좋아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믿음을 어떻게 가졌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죄인 되었을 때, 그리고 너희들이 가난할 때 하나님의 그 은혜로 선택해 주지 않았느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에 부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난한 거 그거 죄 아니에요. 잘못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때로는 기죽어 살고, 여러분 그것이 믿음이 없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고 가난하고 외롭고 힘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셨을 때 병들었다고 우리를 거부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가난했다고 거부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여자라고 거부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린아이라고 그냥 어린아이 취급했습니까? 아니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셨고 그 사람들을 더 어떻게 해요? 가슴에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셨던.
그게 믿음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 근데 언제부터인가 교만해져 가지고 너희들이 교회에서 스스로 서로 차별하고 세상을 그렇게 닮아가느냐. 여러분, 세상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백화점 가보셨습니까? 가면 또 특별석 있는 거 아시죠? 주차장. 아, 우리는 걸어 다니니까 그죠? 뭐 별거 아니죠. 뭐 주차장도 보니까 그거 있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팔아주면은 무슨 석, VIP 하면서. 세상은 그런 구별이 있을 수 있고 차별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건 차별, 많이 팔아주니까 또 그만한 혜택이 있을 수는 있죠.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그런 거 없어요. 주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구원받는 거예요. 그것이 신약 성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어쩌면 전체적인 주제예요. 로마서 3장 22절 말씀에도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 사람의 의는 차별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더 하나님께, 내가 더 이웃에게 뭔가 자신의 의는 자꾸 쌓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뭐가 없다고요? 차별이 없어요. 이방인이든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그죠? 병든 자든 가난한 자든 건강한 자든 잘생긴 사람이든 못생긴 사람, <laughs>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옛날에 제가 청년 때 화가 난 적이 있어요. 아유, 청년 중에 한 명이 얼마나 미남이 한 명이 새신자가 들어왔는데 온 여자 청년들이 막 바라보면서 그 옆에 앉아가지고 하면서 제가 속으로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느냐고. 아니, 별로 그렇지 않은 사람 오면은 별로 신경도 안 쓰던 자매들이, 아, 그건 차별은 아닌 것 같아요. 관심이겠죠. 여러분, 그것도 때로는 차별이 될 수 있어요. 제 젊을 때 나는 키도 작지 못생겼지 뭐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졌는지는 몰라도 그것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잘 되나 한번 보자 하면서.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구원은 차별이 없습니다. 그 누구, 어느 누구든. 말씀 한 구절만 더 읽어드립니다. 로마서 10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여러분 이 말씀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있는 자든 없는 자든 건강한 자든 부족한 자든 상관없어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셨다. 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이 말씀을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귀한 선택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 말씀 위탁을 드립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선물로 얻으신 성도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을 나가서 전파하며 복음의 증인되어 사십시오.
아멘. 이제부터 성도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힘쓰겠으며 나가서 복음 전하며 성도답게 살겠습니다.
아멘.